19세, 1군 직행. 한화 오재원의 파격 발탁 뒤에 숨은 이야기. 최연소 이름이 불러온 봄의 설렘. 한국 프로야구 역사에서 19세의 나이로 1군 스프링캠프 명단에 이름을 올린다는 것은 결코 흔한 일이 아니다. 그것도 한국 시리즈 진출팀의 주전 경쟁 대열에 당당히 합류한다는 것은 더욱 그렇다. 2026년 한화 이글스의 스프링캠프 46인 명단 속에서 가장 젊은 이름, 오재원 이 야구팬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다. 오는 23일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호주 멜버른으로 향하는 한화 이글스 선수단. 김경문 감독이 이끄는 이 63명, 코칭 스태프 17명, 선수 46명 규모의 대규모 전지훈련 명단 속에는 2명의 신인이 포함됐다. 내야수 최유빈, 그리고 외야수 오재원. 이 중에서도 특히 오재원의 이름은 여러 의미를 담고 있다. 19년 만에 한국 시리즈, 그 다음 과제. 한화 이글스는 지난 시즌 19년 만에 한국 시리즈 무대를 밟았다. 감격의 순간이었지만 동시에 새로운 숙제도 안겨받았다. 바로 중견수 포지션의 공백이다. 현대 야구에서 센터라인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특히 수비에서 중견수는 외야의 사령탑이자 팀 수비력의 핵심 축이다. 사실 한화에게 토종 중견수 부재는 어제 오늘의 고민이 아니었다. 팀 역사를 돌이켜보면 제이 데이비스, 제이콥 크루즈, 덕 클락, 펠릭스 피에, 제라드 호잉, 마이크 터크먼 등 외국인 타자 영입이 유독 중견수 또는 외야 자원에 집중됐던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이는 토종 중견수 육성에 어려움을 겪어온 한화의 오랜 숙제를 방증한다. 최근 몇 년간 한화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했다. 노수광, 문현빈, 장진혁, 이원석, 이진영 등 여러 선수들에게 기회를 부여했지만 명확한 해답을 찾지 못했다. 지난 오프시즌에는 장진혁마저 자유계약 선수 FA 보상으로 KT의 지명을 받으면서 중견수 공백은 더욱 심화됐다. 그나마 지난 시즌은 외국인 선수 에스테반 플로리얼과 루이스 리베라토의 활약으로 중견수 갈증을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었다. 두 선수 모두 준수한 수비력과 타격을 겸비하며 팀에 큰 도움을 줬다. 새 시즌, 새로운 방정식. 2026 시즌을 앞두고 한화는 외국인 타자로 요나단 페라자를 영입했다. 페라자는 강력한 장타력을 보유한 타자로 타선의 중심을 강화하는 데 초점을 맞춘 영입이었다. 하지만 페라자는 주로 코너 외야, 좌익수 또는 우익수를 수비하는 선수다.
이는 곧 중견수 포지션이 온전히 토종 선수들의 경쟁 무대가 됐음을 의미한다. 기존의 이진영, 이원석에 더해 이제 19세 오재원까지 중견수 경쟁 구도에 새로운 이름이 추가됐다. 그것도 프로 1년차 신인이, 그것도 10대의 나이로 말이다. 오재원이 가진 무기, 공·수·주 3박자. 오재원이 주목받는 이유는 명확하다. 공격, 수비, 주루. 야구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세 가지 요소를 고루 갖춘 대형 신인이기 때문이다. 특히 그의 수비 능력과 주력은 고등학교 시절부터 스카우터들 사이에서 화제가 됐다. 하지만 오재원 본인은 과거의 평가에 안주하지 않는다. 그는 입단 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강조했다. 타격에는 사이클이 있어도 수비와 주력에는 슬럼프가 없습니다. 먼저 수비와 주력에서 제 가치를 보여줘야 합니다. 이는 프로 야구의 본질을 꿰뚫는 말이다. 신인 타자가 프로 투수들의 공에 적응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다. 하지만 수비와 주루는 다르다. 뛰어난 발과 수비 감각은 즉시 팀에 기여할 수 있는 자산이다. 오재원은 이어 말했다. 고등학교 때 기량을 높이 평가받은 건 과거입니다. 앞으로 더 잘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자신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실수가 한두 번 쌓이면 위축됩니다. 수비와 주루 플레이만큼은 프로에서도 자신감 있는 플레이를 하고 싶습니다. TV 속 한국 시리즈, 그리고 꿈. 지난해 한화의 역사적인 한국 시리즈 진출. 오재원은 그 감격의 순간을 선수가 아닌 팬으로서 TV를 통해 지켜봤다. 당시 그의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이 스쳐 지나갔을까? 투수들의 공을 보면서 나도 저런 공을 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했고, 빨리 그런 무대에서 뛰고 싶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순수하면서도 야망 넘치는 고백이다. 폰세카, 한화의 마무리 투수, 위 공을 쳐보고 싶다는 그의 말은 단순히 팀 동료가 되고 싶다는 의미를 넘어선다. 그 큰 무대에서 최고의 투수들과 겨루고 싶다는 열망의 표현이다. 작은 체구, 큰 야망. 오재원의 체격 조건은 177cm, 76kg. 프로야구 선수치고는 결코 크다고 할 수 없는 체구다. 하지만 그는 이를 핸디캡이 아닌 극복해야 할 과제로 받아들인다. 오프시즌 동안 오재원은 웨이트 트레이닝과 체계적인 식이요법을 통해 체중을 3에서 4kg 증량했다. 단순히 살을 찌운 것이 아니라 근육량을 늘려 경쟁력 있는 몸을 만드는 데 집중했다. 아직 성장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형들과 기술 훈련뿐 아니라 몸을 잘 만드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19세라는 나이를 생각하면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다. 성장판이 닫히지 않았다면 키도 더 클 수 있고 체계적인 트레이닝으로 근육량도 더 늘릴 수 있다.
프로 환경에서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받으며 몸을 만들어간다면 2에서 3년 후 오재원의 체격은 지금과는 확연히 달라져 있을 것이다. 메이저리그가 아닌 눈앞의 목표. 요즘 유망주들에게 자주 던져지는 질문이 있다. 메이저리그가 목표인가요? 하지만 오재원의 답은 달랐다. 메이저리그는 너무 먼 미래라. 저는 가까운 목표부터 짧게 짧게 생각하는 스타일입니다. 현실적이면서도 성숙한 답변이다. 19세 신인에게 메이저리그는 확실히 먼 이야기다. 그보다는 눈앞의 스프링 캠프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개막전 엔트리에 이름을 올리고 시즌 100안타를 달성하고 신인왕에 도전하는 것. 이런 단계적 목표가 훨씬 더 현실적이고 달성 가능하다. 실제로 오재원은 구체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다. 개막전 출전, 시즌 100안타, 그리고 신인왕. 야심찬 목표지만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특히 중견수라는 포지션 경쟁에서 앞서 나간다면 충분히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다. 호주 일본 스프링 캠프의 의미. 한화 이글스의 2026 스프링캠프 일정은 빡빡하다. 24일 휴식을 취한 뒤 25일부터 본격적인 훈련에 돌입한다. 호주 1차 캠프에서는 수비, 주루 등 강도 높은 팀 플레이 훈련이 진행된다. 오재원에게는 자신의 강점인 수비와 주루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기회다. 2월 13일부터 15일까지는 현지 멜버른 에이시스와 3연전 실전 경기를 치른다. 비록 비공식 경기지만 오재원에게는 프로 무대에서의 첫 실전 경험이 될 수 있다. 투구, 타격, 수비, 주루 모든 면에서 프로의 속도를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귀중한 기회다. 이어 19일에는 2차 캠프지인 일본 오키나와로 이동한다. 이곳에서는 WBC 국가대표팀, 요미우리 자이언츠 등 일본 프로야구팀, 그리고 다른 KBO 팀들과 총 9차례의 연습 경기를 치른다. 한국 야구 최고 수준의 선수들, 그리고 일본 프로야구 선수들과 경쟁하며 실전 감각을 끌어올린다. 오재원에게는 자신의 현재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고 부족한 부분을 찾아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이다. 3월 5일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귀국할 때까지 약 40일간의 긴 여정. 이 기간 동안 오재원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에 따라 그의 2026 시즌, 나아가 프로 커리어의 첫 단추가 결정될 것이다. 신인의 각오, 베테랑의 기대. 1군 스프링캠프 명단 발표 후 팀 내 분위기는 어떨까? 베테랑 선수들은 19세 신인의 합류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 한화 구단 관계자는 이렇게 전했다. 오재원 선수는 훈련 태도부터가 남다릅니다. 나이는 어리지만 프로로서의 자세가 이미 갖춰져 있어요. 선배들도 그런 모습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같은 외야수 선배들은 오재원에게 많은 조언을 아끼지 않는다고 한다. 수비 위치 선정, 타구 판단, 송구 타이밍 등 세세한 부분까지 함께 연습하며 가르쳐주고 있다.
경쟁자이면서 동시에 동료, 프로스포츠의 미묘한 관계 속에서 오재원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김경문 감독의 선택. 김경문 감독은 왜 19세 신인을 1군 스프링캠프에 포함시켰을까? 단순한 경험 삼아? 아니면 진짜 기대가 있어서? 김 감독은 과거 국가대표팀 감독 시절부터 젊은 선수들을 과감하게 기용하는 것으로 유명했다. 실력이 있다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철학을 가지고 있다. 오재원의 1군 캠프 발탁 역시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다. 또한 중견수라는 포지션의 특수성도 고려됐을 것이다. 앞서 언급했듯 한화는 토종 중견수 육성이 절실하다. 이진영, 이원석도 가능성은 있지만 확실한 주전으로 자리 잡았다고 보기는 어렵다. 새로운 옵션이 필요한 상황에서 오재원은 매력적인 카드다. 김 감독은 스프링캠프 내내 오재원을 면밀히 관찰할 것이다. 수비 범위, 송구 정확도, 타구 판단력, 주루 센스, 타격 적응력 등 모든 면을 평가한다. 그 결과에 따라 개막 엔트리 포함 여부가 결정될 것이다. 2군이 아닌 1군, 그 의미. 사실 대부분의 신인 선수들은 2군에서 시즌을 시작한다. 프로의 속도에 적응하고 부족한 부분을 보완한 뒤 서서히 1군으로 올라오는 것이 일반적인 루트다. 하지만 오재원은 다르다. 처음부터 1군 캠프에 이름을 올렸다. 이는 구단이 그만큼 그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한다는 뜻이다.